지난 5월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에서 전격적으로 통과됐죠. 내년 6월 시행을 앞두고 지역사회의 기대가 큰데 해당 법안에는 선언적 의미만 담겼을 뿐 특례 조항이 빈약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최근 국회 의사일정이 본격화되면서 특례 조항 보완을 위한 법안 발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무총리 산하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를 설치하기 위한 법안이 국회에서 논의됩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지난 14일 전체 회의에서 허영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른바 강원특별자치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안건으로 상정했습니다. 이번 법안은 제주, 세종 등 기존 특별자치단체들이 이미 갖고 있는 국무총리 직속 지원위원회를 조직하기 위한 근거 규정입니다. 특히 출범 초기 안정적 기반 조성을 위해 국무총리와 각 정부 부처의 적극적인 협력을 의무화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역적 한계, 역사적인 한계, 규제의 한계를 깨기 위한 법안이 마련됐지만 특별자치도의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 설치 규정이 제정안 심사 때 부처 간의 이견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해당 법안은 향후 행안위 법안소위 심사 등 절차를 거쳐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 여부가 결정됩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출범과 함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원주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법적 근거 마련도 추진됩니다. 박정하 국회의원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강원특별자치도에 가칭 첨단과학기술단지를 조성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번 법안이 통과되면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의 연구개발 인력을 양성하고 관련 기업을 유치할 수 있는 기반이 강원도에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 의원은 반도체 기업 유치의 핵심은 규제 완화라며 기업 투자와 공장 설치에 대한 규제 권한을 중앙정부로부터 이양받아 강원특별자치도가 주체적으로 민간기업을 유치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강원도는 특별자치도 관련 입법 지원 등을 담당할 임기제 지원관을 모집하는 등 지자체 차원의 준비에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지역 정치권은 전국 타 광역시도들의 특별자치도 추가 지정 요구 속에 강원도가 독보적 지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관련 법안 처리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